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완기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혈압이 이제 한 백삼십에 백 정도 된다. 요런 것도 이제 고혈압이냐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어, 제가 이제 고혈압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고혈압의 정의는 뭐라고 했죠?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이 넘어가면 이거 그냥 고혈압이라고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 뭐 주의혈압, 또 뭐 고혈압 전 단계 여러 가지, 고혈압 중에서도 일 단계, 이 단계 여러 가지 있는데 하나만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면 백사십에 구십이에요. 근데 이거 두 가지를 다 만족을 해야 과연 고혈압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정의를 자세히 보시면 이 앞에 게 이제 수축기 혈압이죠. 앞에 게 이제 수축기 혈압이고 뒤에 게 이제 이완기 혈압입니다. 혈압인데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을 하면 그냥 고혈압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꼭 이게 백육십에 백 이렇게 올라가야 고혈압이고 백육십에 뭐 칠십이면 고혈압이 아니고 이런 거 아니에요. 요거는 수축기 혈압이 올라갔죠. 백사십 이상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고혈압이고요. 마찬가지로 뭐 수축기 혈압은 백삼십인데 이완기 혈압이 백 이렇게 이제 올라가 있다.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고혈압입니다. 이거 갖다가 이제 조금 자세히 부르는 방법은, 요런 거는 이제 수축기 혈압이 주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요걸 이제 어, 수축기 고혈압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완기 혈압이 올라갔죠. 그래서 요거를 이완기 고혈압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어떻게 부르든 간에 둘 다 고혈압이에요. 그러니까 백삼십에 백 이런 거는 고혈압입니다. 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치료도 그냥 일반적인 고혈압이랑 똑같이 치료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근데 이제 이런 거에 특징이 있거든요. 이런 이제 이완기 고혈압과 수축기 고혈압의 특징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보통 고혈압이 생기는 그런 기전을 설명을 드릴 때 뭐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냐면 동맥경화 얘기를 많이 해요. 동맥경화. 어, 근데 이거는 어디에 해당되는 얘기냐면 요거는 수축기 고혈압에 해당이 되는 얘기입니다. 수축기 고혈압. 물론 뭐 이것도 해당이 좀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어, 근본적, 기본적으로는 주로 어, 수축기 고혈압이 동맥경화하고 연관성이 깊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이런 거예요. 심장이 피를 빵 하고 짜주잖아요. 피를 빵 하고 차, 짜주면 어, 이런 대동맥으로 이제 쭉 나가고요. 이 대동맥이 이제 갈라져서 여러 혈관으로 이렇게 막 갈라져서 가잖아요. 아주 작은 혈관까지. 갈라져서 가면은 이 혈압은 어디에서 결정이 되냐면 일단은 심장이 빵 하고 짜주는 능력이 이 혈압을 결정을 하죠. 그게 더 강하게 짜주면 짜줄수록 이 혈압이 올라갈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심장이 사실 뭐 강하면 얼마나 강하게 짜주겠어요. 그냥 얘는 좀 비슷하게 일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혈관이에요. 중요한 건 이 혈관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
이 혈관의 탄력성입니다. 탄력성. 그러니까 이게 빵 짜주면 혈관이 이렇게 얘를 이렇게 쭉 혈관이 이렇게 쭉 늘어나요. 특히 대동맥 같은 게 쭉 늘어나가지고 이 짜주는 힘을 이 늘어난 혈관이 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고무줄 같아가지고 얘가 이제 다시 짜주고 다시 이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판막으로 딱 닫히고 나면은 어 여기에 이제 저장해 놨던 힘 있죠. 얘를 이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또 피는 항상 앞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완기 혈압이에요. 그러니까 심장이 빵 짜줄 때 나가는 압력이 수축기 고혈압, 수축기 압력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저장되어 있던 힘이 밀고 나가는 게 이완기 혈압이에요. 이 설명이 뭐 아주 딱 맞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크게 뭐 틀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건 뭐 약간 틀리긴 해요. 어쨌든 근데 지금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 수축기 고혈압이라는 건 뭐냐면 이 혈관의 탄력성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고무줄이 어떻게 돼 있냐면 동맥경화 때문에 여기 이렇게 딱딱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딱딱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심장이 빵 하고 짜주면은 얘가 이렇게 쓱 늘어나면서 이 수축기 혈압을 쭉 늘어나니까 수축기 혈압이 약간 너무 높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딱딱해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혈압이 있는 대로 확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수축기 고혈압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축기 혈압이 빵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탄력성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완될 때는 어때요? 이완될 때는 얘가 이제 쭉, 어, 이렇게 압력이, 어, 야, 막, 막 이제 뒤로 올 것 같으면 판막이 딱 닫혀서 뒤로 못 가게 하고, 그러면 앞으로 가는 힘은 어디 있다고 했어요? 혈관이 탄력성 있게 늘어난 여기에서부터 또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힘이 나온다고 했죠. 근데 이 탄력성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앞으로 나가는 힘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축기 혈압은 올라가는데 이완기 혈압은 오히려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막 혈압이 이런 식이에요. 백육십에 뭐 육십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어, 짜줄 때는 빵 하고 짜주는데 얘가 흡수를 못하니까 그냥 뭐 끝, 음, 말도 못하게 올라가고, 그리고 다시 이완을 할 때는 여기 저장되어 있는 힘이 없으니까 그냥 쭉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노인 고혈압의 특징이에요. 노인 고혈압. 네, 연세 많이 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혈압이 나타납니다. 이 혈압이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 먼저 수축기 혈압이 쭉 올라가면서 이완기 혈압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면서, 사실 이완기 혈압이 떨어진다기보다 맥압이, 맥압이 증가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맥압이라는 건 수축기 혈압에서 이완기 혈압을 뺀 값이에요. 그러니까 쭉 떨어진다는 얘기죠. 네, 그런 식으로 되면서 점점 점점 고혈압이 진행을 해요. 그렇게 고혈압이 진행이 될수록 어떻게 돼요?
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은 높아지죠. 심혈관계 질환이라는 게 바로 이제 우리가 어, 고혈압을 치료하는 목적입니다. 우리가 고혈압을 치료하는 목적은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심혈관계 질환의 리스크가 올라갑니다. 반면에 이완기 고혈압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이제 주제 조금 늦게 나왔네요. 근데 이걸 알아야 이제 이완기 혈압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완기 혈압은요, 반대로 이 혈관의 탄력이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젊은 사람한테서 잘 옵니다. 젊은. 젊은 사람한테서 잘 와요. 그러니까 빵 하고 짜주면 그거 갖다가 다 흡수해버려요. 이렇게. 이 혈관이 탄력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수축기 혈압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그냥 뭐 올라가봤자 백삼십 이러는데 이게 어때요? 혈압은 일단 올라가 있는 상태니까 엄청 저장해 놨다가 저장해 있는 거를 그냥 빵 하고 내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백십 뭐 이렇게 이제 혈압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이완기 고혈압입니다. 간단하죠, 원리는. 어, 그래서 이런 이완기 고혈압이 나타나는 거는 주로 젊은 사람한테서 이제 오게 된다. 젊다는 거는 이제 한 오십 세 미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젊지 않다고 볼 수도 있지만, 어, 일단 내과에서 오십 세 미만은 굉장히 젊은 겁니다. 굉장히 젊은 거기 때문에 젊은 사람은 오십 세 미만을 뜻합니다. 어, 근데 오십 세 미만 중에서도요, 이 동맥경화가 그렇게 많이 진행되지 않은, 동맥경화가 진행이 됐으면 이제 수축기 혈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동맥경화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그런 환자들에서 많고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 왜 혈압이 올라가느냐? 이거는 이제, 어, 어떤 비만이라든지 대사증후군 이런 거랑 좀 관련이 있어요, 이게. 예. 그러니까 약간 캐테고리가 다르죠. 예, 물론, 어, 좀 오래되면은요, 이런 이완기 고혈압도 수축기 고혈압으로 진행을 해요. 수축기 고혈압으로 진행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비만이라든지 대사증후군이 결국은 뭐예요? 동맥경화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잠깐 이렇게 이완기 고혈압 상태가 있다가 관리 계속 안 하면은 수축기 고혈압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뭐 나는 이완기 고혈압이기 때문에 치료할 필요 없어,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어, 어. 그리고 설사 뭐 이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냥 이완기 고혈압도 제가 정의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똑같은 고혈압이에요. 똑같이 치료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다른 치료에서 뭐 다르고 이런 건 별로 없어요. 약물 치료도 어, 일반적인 약물 치료를 하고요. 생활요법도 일단 뭐 체중 관리하시고 덜 짜게 드시고 운동하시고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완기 고혈압이라고 해서 이거에 뭐 아주 특효가 있는 뭐 그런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 제가 이걸 설명드린 것은 이완기 고혈압도 고혈압이기 때문에, 어, 이걸 뭐 간과하지 말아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드리려고 이런 좀 얘기를 드렸고요. 어, 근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게 제가 젊은 사람한테서 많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완기 고혈압은.
근데 만약에 노인에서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노인에서 혈압이 뭐 백삼십에 백십이다. 이러면은 괜찮은 걸까요? 요거요? 어, 물론 이런 경우도 간혹 있어요. 음, 의학에서는 뭐 모든 경우, 경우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노인이지만 뭐 동맥경화 별로 안 생겼는데 어, 비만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뭐 가능하죠. 근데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 차성 고혈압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차성 고혈압을 생각을 해서 혹시 고혈압을 일으킬 만한 다른 원인이 있는지, 뭐 갑상선이라든지 뭐 부신이라든지 다른 어떤 뭐 콩팥 질환이라든지 이런 이 차성 고혈압을 일으킬 만한 것이 있는지를 꼭 살펴봐야 됩니다. 음, 교과서에서도 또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완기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